여러분, 제가 왜 스틱을 들고 있을까요? 어, 자칫하면 바지가 찢어질 수 있으니 조금 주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스윙을 책임져줄 최민채 프로입니다. 오늘 레슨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스틱을 들고 있을까요? 바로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해하고 난해하시는 슬라이스 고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스틱을 챙겨왔습니다. 어, 일단은 어, 슬라이스가 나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왼쪽 골반이 바로 빠져버리거나 아니면은 우측 어깨가 덮어쳐 버려서 상체가 이렇게 보시면 바로 빠져버리는, 왼쪽이 바로 빠져버리는 샷이 나오기 때문에 헤드가 열려서 깎이기 때문에 스핀이 우측으로 먹어서 슬라이스가 나게 됩니다. 일단은 스틱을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꽂으면은 걸려지는데요. 빈스윙을 일단 보여드릴게요. 옆에서 봤을 때 백스윙 올린 상태에서 왼쪽 골반을 바로 빠져볼게요. 그리고 상체가 어, 덮어볼게요. 네, 무슨 방법을 써도 이 스틱 뒤쪽으로 이 스틱이 다운 블로우 때 걸리게 됩니다. 왼쪽 골반이 뒤로 빠지는 거랑 옆으로 미는 거랑 다른 차이입니다. 빠지게 되면은 스틱이 바깥쪽을 향하기 때문에 뒤로 걸리게 되고요. 밀게 되면은 스틱이 아직까지도 뒤를 보고 있죠? 그 상태에서 손의 릴리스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채 빠지지 마시고 기다려 주시면서 그대로 손 리드 한번 쳐볼게요. 네, 어, 어, 자칫하면은 바지가 찢어질 수 있으니 조금 주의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조금 복잡한 방법일 수도 있지만 하체의 리드를 중점으로 생각을 하시고 왼쪽 골반이 바로 빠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힘을 모아서 칠 수 있는 그런 샷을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큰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봄이 왔어요. 봄은 골프 시즌의 시작입니다. 이번에 내기 꼭 이기셔야죠. 이기는 저의 비장의 필수템, 바로 아미노 리프레쉬. 꼭 드셔보세요. 짱 좋아요.